2만원짜리 12,000원씩.
장에 오면 늘 즐겁습니다. 살 것도 많고. 그렇죠? 우와, 초란. <clears throat> 대란 두 판, 특란 13,000원 두 판에, 왕란 두 판에 14,000원. 예쁜 옷도 많네요. 여기가 일동장입니다. 싱싱한 생선도 있고.
감사합니다. 예.
오늘은 부녀회 바자회가 있는 날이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동장이 오늘처럼 늘 북적거리고 사람들이 많으면 좋겠네요. 여기 다 <clears throat> 소시민들, 상인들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이죠. 저도 물론 기자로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뭐 정치인 따위 뒷공문이 안 쫓아다녀도 얼마든지 기자로서 할 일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있겠죠. 당연히 있겠죠. 와, 반찬도 많네요. 게장, 명란젓.